나이키 에어조던 원 미드 발렌타인데이 공개. 어, 이제는 유출됐다고 얘기 안 하는 거야? 유출됐다고 얘기해봐 어디 한번 새끼야.
Fit the size.
안녕하세요, 핏더사이즈입니다. 오늘은 패션계의 소식을 같이 보면서 트렌드를 한번 쓱 같이 훑어보는 그런 컨텐츠가 될 거예요. 양질의 컨텐츠 바로 진행해보겠습니다. 예. 하이비스트에서 먼저 한번 볼게. 프라다 아디다스 오리지널스 리나이너 컬렉션 국내 공식 발매 정보 한번 쓱 봅시다. 야, 글로벌 스포츠 브랜드와 명품 브랜드의 만남. 전체적으로 black and white, 요번 시즌 트렌드라고 했잖아. black and white로 톤을 맞춰버렸네. 아, 요런 식으로 요 정도 느낌? 예, 잘 봤습니다. 넘어가겠습니다. 십만 원대부터 세 바지 카드 지갑 추천이라고요. 예. 아페쎄, 휴먼메이드. 휴먼메이드가 괜찮은 것 같아요. 어, 십구만 원대 요 정도 감성, 명품 브랜드에 꿀리지 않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요 정도 제품으로 가주면 좋을 것 같고, 어, 콜드월이나 오프화이트 뭐 이런 것들은 취향에 맞게 구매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르지엘라도 그렇고. 아, 이 중에서는 나는 요거 강추. 휴먼메이드 가죽 지갑이나 아페쎄 정도로 가는 게 좋을 것 같다. 음. 카니에 웨스트 이지갭 engineered by 발렌시아가. 어, 발렌시아가랑 카니에랑 굉장히 친하기 때문에 이지 만드는 것도 발렌시아가가 뒤에서 이렇게 한다고 들었거든. 그래서 카니에 웨스트랑 관련된 지인들이 발렌시아가 이지 제품들을 정말 많이 입는단 말이야. 이런 것들이 다 묶여져 있다. 어. 이지 전 디자이너의 브랜드 엔타이어 스튜디오 캡슐 컬렉션 단독 출시. 요즘의 트렌드 컬러 그리고 패딩도 유광으로 빡세게 힙하게 가는 거, 그런 거 반영해서 나왔다고 보시면 되고요. 평상시에 데일리 룩으로 이렇게 입기에는 부담스러울 수 있지만 패딩만 요 정도로 가져가주는 거는 나쁘지 않다라고 봅니다. 힙한 감성 제대로는 아닐까요? 트렌드 컬러만 그냥 죄다 모아가지고 제품들을 만들어냈네. 어. 된장 컬러 에어포스 원 로우 플렉스가 국내 공식 출시된다. 아이씨, 요거 하나쯤 사주는 거 인정. 에어포스 지금 사고 싶다? 올백, 올검 물론 좋지만 된장 컬러 하나 가는 것도 나쁘지가 않다. 어. 근데 이거 코디해야 될 때 중요하게 봐야 될 점은 올백이 들어갔을 때 더 예쁠 것 같은데 그렇게 코디하면 간지가 안 나는 거야. 아, 이거는 된장 컬러만이 줄 수 있는 느낌이다. 그런 코디를 완성도 있게 해야 된다라고 보거든. 된장 포스 리뷰랑 코디는 다음에 컨텐츠를 한번 만들도록 할게. 놓쳐서는 안 되는 이십이 년 일월 둘째 주 출시 아이템, 씨디지랑 반스랑 콜라보한 거. 어, 요것도 하나쯤은 구매하면 좋을 것 같아. 힙스러운 거 좋아하는 친구들이라면은. 그리고 나이키 에어조던 십삼, 이거는 이제 취향에 맞는 사람들 구매하면 될 것 같고요. 요것도 마찬가지. 어, 요거 근데 너무 예쁘다. 후드. 에이오엠지 에이오믹스 팝업 merchandise 컬렉션 느낌 괜찮은데? 아이시토 이천이십이 캡슐 컬렉션, 이 브랜드 약간 훌리건 느낌 나고 괜찮더라고. 어, 국내 브랜드인데 어, 느낌 좋아요. 휴먼메이드, 니고가 진행하고 있는 여전히 꾸준한 브랜드라고 보시면 됩니다. 발렌시아가 이십이 년 호랑이의 해, 요즘에 이제 호랑이의 해 이래가지고 이런 패턴들 정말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예? 어, 한번 보자고. 이 년 전에 이런 거 정말 많이 입었는데 요즘에 다시 온다, 뭐 그렇게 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요거는 너무 예쁜데요? 이러다가 여기서 좀 더 나와가지고 퓨마로 되는 거 아닌가 모르겠습니다.
오케이. 아, 요 신발 조금은 부담스럽다. 그래도 요것보단 낫다. 어, 가끔씩 보면은 발렌시아가가 약간 좀 폼이 죽었다, 어, 약간 유행이 지났다라고 얘기하는 사람들이 있지만 그런 것들은 흔하게 유행했던 그 웨이브 로고 후드티라든지 그런 아이템들이라고 보면 될 것 같고, 발렌시아가는 여전히 힙한 브랜드라면 확실하게 보여주고 있고 폼이 좋아. 내가 봤을 때는 오히려 사람들이 많이 안 입어서 좋다, 그 얘기입니다. 예. 네이버후드 이십이 년 첫 번째 발매 리스트. 작년에 캐피탈에서 이런 무드로 나왔던 것 같은데 확실히 와이투케이 스타일이 왔다고 봐도 될 정도의 과감한 디자인인 것 같습니다. 이거는 좀 여유가 되는 친구들이 이제 구매를 하면 될 것 같아요. 어우 야, fuck you. 말본 풋조이. 요즘에 골프웨어가 캐주얼 브랜드, 명품 브랜드랑 콜라보를 해가지고 제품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예, 트렌드에 반영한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런 하프 집업도 그렇고 풋조이, 야 이거 완전히 아저씨 브랜드라고 인식을 했는데 이렇게 멋있게 콜라보 제품이 나와버리네. 완전 힙합니다. 아웃도어 감성 제대로 가져가 줍니다. 예, 이런 것들도 이제 트렌드를 한 번 더 짚고 넘어가주면 좋다. 쓱 봐도 트렌드 컬러 옐로우, 오렌지, 그린, 블루 이런 거를 활용해가지고 모든 브랜드에서 제품들이 나오고 있다. 그 정도 이제 캐치해주고 넘어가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야 이거 봐봐 봐봐, 다 그런 느낌이야. 쓱 보세요. 여기까지 볼게요. 하이비스트에서 어디로? 아이즈 매거진으로. 요즘 핫하잖아. 어? 나이키 새로운 비주얼 덩크로우 디스럽트 투 후속작 공개. 야 요즘에는 나이키에서 옛날처럼 전형적인 스타일 라인을 고수하는 게 아니라 변형을 해가지고 제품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 나이키 건도도 그렇고 요 제품도 그렇고 독특한 시도를 많이 하고 있다. 끈도 봐봐, 막 이제 사선으로 묶고 막 이제 난리가 났어. 기본 제품도 이제 이런 식으로 나온다라는 거지. 야 요거 느낌 있다. 옛날에 디씨 보드화 같은 것들을 보는 듯한 느낌이 있거든. 약간 쉐입이 뚱뚱해가지고 작년에는 좀 얄쌍한 쉐입을 선호했다고 하면은 요번 시즌에는 살짝 신발이 뚱뚱하게도 많이 출시가 되고 있다. 요런 흐름 정도만 짚고 넘어가주면 될 것 같아. 살로몬 One Block Down과 함께한 비주얼 공개. 살로몬, 야 이 새끼들 완전 힙해 요즘에. 느낌 좋아요. 예, 아웃도어 감성 제대로야. 스트리트까지 가미한 느낌이랄까? 요즘에는 단순히 옷을 잘 입었다라고 보기보다는 서브컬처를 탄탄하게 가져가주는 것들이 중요해. 그래서 나는 브이로그를 통해서 나의 캠핑하는 모습이라든지 아니면은 스노우보드, 서핑, 바이크 이런 문화들을 자꾸 이렇게 너희들한테 보여주는 게 내가 좋아해서도 있지만 너희들도 단순히 옷보다는 확실히 너희만의 취미를 갖는 게 중요하다. 같은 옷을 입었을 때 그런 라이프를 즐기는 사람의 룩이랑 그런 라이프를 즐기지 않는 사람의 룩이랑 다르다. 그런 거를 꼭 이야기해주고 싶고 너희들도 취미를 갖는 거를 추천해줄게. 에, 살로몬 엑스티 식스 라인 인기 식을 줄 모릅니다. 지금도 나쁘지는 않은 시기야 구매하기에. 다만 올검, all white 이런 제품보다는 컬러감 확실히 들어간 제품들로 구매하는 게 좋다라는 거, 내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예. 그 다음에 뭐 루이비통 all white 스케이트와 버버리 힐즈 이런 거는 이제 돈 많은 사람들이 하나쯤 구매해주면은 느낌 제대로 사는 거라고 보시면 되고요. 나이키 에어조던 원 미드 발렌타인데이 공개. 어 이제는 유출됐다고 얘기 안 하는 거야?
유출됐다고 얘기해봐 어디 한번 새끼야. 요것도 이제 뭐 컬러 매치 나쁘지는 않다. 어, 그렇게 볼 수 있는 제품이고요. 구찌가 선보이는 타이거 컬렉션 엿보기 이런 것들은 그냥 쓱 한번 보고 넘어갈까? 어, 아, 이거 약간 좀 한국적인 미가 가득한 것 같은데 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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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하지만 이런 거는 유행을 너무 탈 것 같아서 들지는 않겠습니다. 예. 프라다 호랑이 보호를 위한 새 캠페인 공개. 야, 역시 명품들은 이렇게 만들어줘야 돼. 와, 이건 예쁜데? 요런 제품들은 고급스러운데 약간 좀 중국인들이 좋아할 것 같은 colorway라고 해야 될까? 살레헤 뱀버리 크로스 폴레스 주름 이렇게 들어간 거. 이거는 음, 좀 약간 스튜디오 니콜슨 마이크로 컬렉션 모듈 일 공개. 야, 깔끔한 느낌 그대로 가는데 스튜디오 니콜슨이 이번 연도에는 좀 컬러감 과감하게 넣은 것도 많이 나오고 있거든. 트렌드 컬러 반영을 해서 뭐 주황색도 나오고 그러더라고. 이제 컬러적인 포인트도 확실히 주고 있다. 어. 한정판 거래 플랫폼 크림 이천이십일 트렌드 리포트 발표. 그렇지, 범고래가 일 위, 뉴발란스 삼이칠 이 위. 뉴발란스 삼이칠 신는 사람들 진짜 많더라고. 어, 거리에서 많이 봅니다. 진짜 요즘에 거리에서 많이 보는 신발들만 가지고 와서 보여준 것 같아. 남녀 할 거 없이 인기 가장 많은 신발은 범고래. 그리고 colorway를 보면은 여자들이 조금 더 파스텔 톤을 좋아하는 경향이 있기는 합니다. 최고의 거래가 마스야드. 그렇지, 마스야드 된장 컬러가 다시 오고 있으니까 이제 수요가 조금 더 생길 거란 말이야. 가격이 올라갑니다. 아, 이거 가지고 있는 사람들 부럽다! 어. 팬더스킴 클락스 오리지널 데저트. 야, 이거는 desert 부츠 없는 사람들이라면 구매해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거의 최고의 브랜드끼리 만난 거라고 보거든요. 예. 이제 이런 사람들끼리 콜라보 하면은 우리들은 어떻게 먹고 사냐 그 얘기야. 어? 셀린느 전동 서핑보드 캠페인 공개. 그렇지, 이렇게 서브컬처 제대로 가져가 주는 거야. 어, 멋있다. 발렌티노 전세계 사 개의 빈티지 스토어와 과거 아카이브 컬렉션 발매. 야, 완전 dressy하다 옷이. 이런 것도 보고 넘어가고 꼼데가르송 크롬하츠 협업. 이것도 한 번쯤 봐야지. 구매는 안 할 거지만 한 번쯤 봐야지. 어떤 느낌으로 만들고 있나 세계적인 디자이너들이. 어, 예, 리스펙 하겠습니다. 리스펙 하겠습니다. 리스펙 하겠습니다. 좋아요. 더 노스페이스 퍼플라벨 이십이 봄 여름 컬렉션. 야, 너무 멋있다. 퍼플라벨 진짜 너무 멋있는 것 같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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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야, 룩들 참고할 거 많다. 좋다. 멋있다 여기는. 어. 나이키 덩크로우 빈티지 그린 비주얼 공개. 요거 멋있더라고. 아, 아 요거 깐지납니다. 예. 다음에는 비슬라로 넘어갈게요. 예. 톰삭스와 나이키 새로운 스니커 실루엣. 요것도 이제 마스야드처럼 대박 나는 거 아니야? 가격 괜찮으면 하나쯤은 어떻게 고민을 해봐야겠는데 요거. 어, 느낌 좋아요. 십이 년 만에 재회 슈프림 더블 탭스. 야, 이거는 뭐 브랜드만 봐서는 당장이라도 구매하고 싶은데 느낌만 보겠습니다. 야, 확실히 이런 힙스러운 브랜드에서 완전 와이투케이 스타일로 가고 있잖아. 힙스러움 좋아하거나 평상시에 더블 탭스나 슈프림을 좋아하는 사람들은 구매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기념비적인 아이템으로요. 예? 백십 년 아카이브를 되돌아본 필라와 포스트 아카이브 패션의 협업 컬렉션. 요즘에 진짜 국위 선양하는 브랜드 아닙니까? 예, 해외 수출도 많이 하고 wholesale도 하고 이러면서 한국 패션 막 장난 아닙니다. 아주 그냥 리스펙 할게요. 예? 나이키 트래비스 스캇 에어 맥스 원 발매 연기 공지. 야, 이거 너무 예쁜데? 역수시 하나 그냥 때려박아가지고 colorway 이렇게 해버리면 사람들이 환호하고 미치고, 이 제품은 지금 딱 봐도 반응이 좋겠다. 어, 이거는 이제 리셀가 낮을 때 구매하면 아주 그냥 괜찮게 되는 거예요. 예. 우라하라의 구십 년대를 추억하는 사운드샵 발란사랑 유니온 협업 컬렉션. 발란사 국내에서 굉장히 힙스럽게 전개하는 편집샵 아닙니까? 부산의 자랑. 예? 아, 한번 쓱 볼게요. 이런 것들도 이제 참고를 하면 좋다 이거야. 사진도 너무 잘 찍었고 느낌 또한 so good이다. 예. 아디다스 애니메이션 사우스피크의 내 주인공과 만났다. 어, 이거는 그냥 형식상일 뿐이고 트렌드 컬러를 가지고 와가지고 신발을 디자인을 했습니다. 예, 빨간색, 블루, 옐로우, 주황 뭐 이런 것도 다 가지고 와가지고 지금 이렇게 디자인을 한 거예요. 예. 멋있는데 너무 좀 빡세가지고 부담스러울 수 있다라는 거. 취향에 맞는 사람들은 구매해도 나쁘지는 않을 것 같아요. 예. 요 정도로 보고 넘어가면 될 것 같습니다. 영상 끝까지 봐줘서 감사합니다. 새끼야 끼우.
Oh, baby, come on. Mm-hmm. Got your love, got a feeling, caught your bug, got the fever. Can't stop thinking about you.